네, 안녕하세요. 이칸트입니다. 네, 오늘 다뤄볼 컨텐츠는 지난번에 마이크2 왔을 때 제가 실 리뷰하면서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조금 내용이 많아질 것 같아가지고 따로 컨텐츠를 찍게 되었습니다. DJI 마이크 2가 포켓3나 뭐 액션캠 4하고는 자동으로 블루투스로 붙지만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따로 연결을 해줘서 사용을 해야 하는데 제가 스마트폰을 아이폰을 사용하고 있어요. 제 아이폰으로 테스트, 그리고 안드로이드 폰 하나를 테스트를 하려고 빌려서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게 양쪽 기종 모두 다 그냥 블루투스만 연결한다고 사용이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예를 들면 블루투스 연결을 해서 그냥 카메라 어플에서 녹화 버튼을 눌러서 촬영을 하게 되면 DJI 마이크 2에서 수음이 안 되고 기본 아이폰이나 기본 안드로이드 폰에서 녹음이 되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이칸트입니다. 네, 지금은 DJI 마이크 2로 아이폰 15 프로하고 연결을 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 이러지 하고 좀 국내 리뷰나 이런 걸 좀 찾아보니까 제가 못 찾는 건지 모르겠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컨텐츠는 요걸 하나씩 알려드리는 컨텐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할게요. 네, 먼저 말씀드릴 건 아이폰인데요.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직접 카메라 어플로 촬영하는 방법을 제가 아직 찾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다른 카메라 어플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 네, 그게 뭐냐면은 Blackmagic 카메라 어플을 사용을 하는 겁니다. 네, 앱스토어에서 Blackmagic 카메라 어플을 다운을 받으시고 그걸 실행을 한 다음에 오디오 입력에서 DJI 마이크 2를 선택을 해서 녹화를 하는 건데요. 이 방법 말고 다른 방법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혹시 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은 DJI 마이크 2를 블루투스 아이폰으로 연결을 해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안드로이드 폰에서는 직접 카메라 어플을 사용이 가능했는데요. 지인의 스마트폰을 사용해서 촬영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설정, 더보기, 그리고 마이크 설정 들어가셔가지고 블루투스 이렇게 사용을 하면 되더라고요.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면은 안드로이드 폰이든 아이폰이든 사용이 가능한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네, 아무래도 DJI 마이크 2를 스마트폰에 사용하시려고 구입하신 분도 좀 있는 걸로 알아요. 근데 그분들이 무리 없이 사용하셨으면 좋겠고, 지금 제가 설명드린 방법 말고 다른 방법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꼭 남겨주시면 제가 또 댓글 고정에 달아가지고 다른 분들도 많이 알 수 있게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